아니 근데 또 한술 더 뜨는 게 뭔지 알아? 이런 영상이 페이스북에 올리잖아. 그럼 우리 빨가벗겨 놔도 아무 일도 없는데
난 그 말이 제일 싫어.
빨개 벗을 일이 뭐가 있어?
아니,
하지 마세요.
다
아,
모자이크.
오늘의 주제는 그 콧구멍 왜 저러죠?
아, 궁금해가지고.
<laughs> 오늘의 주제는 위장 남사친 구분법.
위장 남사친 구분법.
아, 위장 여사친도?
아,
아 가야지.
아, 아.
애매한 거를 구분 지어주는 거야 우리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딱 기준을 잡아서.
기준 명료하게 가보자.
이게 있나요?
여자친구 남자친구가 있는데도 어깨 동무하고 다니고 셀카 붙어서 찍고 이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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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버려, 죽여버려.
근데 전 나는 아니
것들이 너무 많아.
죽여버려, 죽여버려.
물론 뭐, 뭐 남녀 사이에 친구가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내 기준에 없어.
응.
나는
너, 너
아
전혀
없다고 생각해?
없어?
너, 너 남사친 없어?
어, 난 있을 수 없어. 없어.
난 있어.
있어?
응.
나는 없다야.
근데, 근데 너가 날 봤을 때 내가 있어, 없어?
없어?
아, 난 모르겠어. 내가 없다고 하는 이유는 나는 아니야. 나는 정말 걔가 이성으로 일도 보이지 않아. 진짜 눈꽃만큼도 보이지 않아. 근데 걔가 편하게 하는 모습 속에서 무슨 마음을 갖고 있을지는 정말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그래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본인만 알아요. 한번 관계가 틀어지면 완전 남이 돼버릴 수도 있으니까 무서워서 티를 안 내는 분들이 되게 많은 거야.
난 전혀 동의하지 않아.
이거는 지금은 아닐 수 있어. 과거에, 그러니까 과거에 그랬든 현재든 미래든 나도 그렇게 <laughs> 생각합니다.
미래든 시한탄이야.
얘기를 해줄 게 있는 게 나도 남녀 사이에 친구가 없다고 생각했어. 근데 내가 있고 나서 걔는 그냥 굳이 걔랑?
아 그게 나와야 진짜 남사친이지.
어! 그래. 어, 굳이 걔랑? 걔랑은 필요한 거 있을 때만 일단 카톡을 해요. 그리고 둘이 만나는 건 거의 없고 가끔 만날 때인데 서로 여자친구 남자친구가 없을 때 술 한잔 먹고 헤어지고. 나는 페이스북에 막 태그 같은 거 있잖아. 진짜 얘랑 고예림밖에 안 하거든.
어어.
<laughs> 그런 거 태그할 가치가 일단 없고 동성인 친구들보다 더 안 만나는 것 같아.
나랑 얘랑 생각하는 게 빈도수의 차이였던 것 같아. 내가 생각하는 남사친은 친구처럼 매일매일 연락하는 친구처럼.
아, 그런 건 없어. 그런 건 없어. 나도 그건 단호하게 얘기할 수 있어.
어.
남자 중에 제일 친한 친구가 남자친구잖아.
어.
남자친구는 한 명이어야 된다고 생각해. 근데 그렇게 되면은 친구처럼 가깝다. 그러면은 그건 남자친구가 두 명인 거야. 난 그게 제일 웃겨. 난 제일 많이 보이는 게 그거야. 친구끼리인데 태그해서 한 명만?
태그.
우리도 아니야.
어.
여기 가자. 드라이브 가자. 키키키 뭐 미친놈아 뭐 이런 식으로 하지 마세요.
다 모자이크.
<laughs> 아, 하지 마세요. 정말.
아니 근데 또 한술 더 뜨는 게 뭔지 알아? 이런 영상이 페이스북에 올리잖아. 그럼 야 어땠나 우리 있는데 우리 빨가벗겨 놔도 아무 일도 없는데
난 그 말이 제일 싫어.
왜 빨개 벗냐고. 빨개 벗을 일이 뭐가 있어.
아니, 약간 그런 얘기 하잖아.
아니 같이 목욕탕을 갈 거야. 어디 갈 거야.
뭐
빨개 왜 벗어?
남자친구 여자친구한테 그런 말 하지 마. 아, 걔랑은 친구야. 솔직히 걔랑 나랑 알몸으로 같이 있어도 우리 아무 일도 없어.
아무 일도 없을 수가 없어 나는. 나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은 약간 나는 그것도 있어. 왜 남사친이라고 불리는 사람들한테 데리러 오라고 하는 거지?
아, 아,
데리러 오라고 하는 거는 그건 남자친구잖아.
그치
그거는
그거는 무슨
그치.
그건, 그건요, 어장이에요.
남사친이야.
나는 너를 만나고 싶진 않지만 너를 내, 내 곁에 가까이 두면서 널 부려먹고 싶어요.
음,
어, 너 내가 필요할 때 나와서 같이 술 먹어주고 필요할 때 나와서 같이 밥 먹어주고 나랑 그렇게 가까이 지내지만 너랑 사귀기는 싫어.
어장이야, 어장.
음, 그런
맞아. 정답.
그거야.
느낌이야.
저 백 퍼센트 저거였어요.
어, 나는 남사친 중에 한 명 있는데 선백이 나거든? 근데 데려달라고 하려면 온갖 딜을 다 해야 돼. 싫어해. 그러면은 내가 재밌는 얘기 해줄게. 내가 모르는 거 하나 알려줄게.
나한테 하듯이.
어, 얘한테 하듯이.
내가 밥 사줄게. <laughs>
계속 해야 돼. 커피? 약간 이렇게 해서 이유 없이는 존재가 안 돼.
맞아.
아, 나는 그것도 그래. 진짜 남사친이면은 스킨십이 전혀 없어야 돼.
아,
쓰잘데기가 없어.
어, 어.
맞아, 맞아.
쓰잘데기가.
쓰잘데기 없어. 어, 약간, 아, 이거 안 돼. 호칭 같은 거.
애칭?
애칭. 내 새끼.
아!
약간 이런 느낌 있지.
누가 네 새끼야? 누가 네가 키웠어?
아, 근데 진짜
남자애들이 막 여자애한테 아유 돼지야 막 이런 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야, 이 돼지야, 이 개, 돼지.
아, <laughs> 그치 그거지.
인정, 인정, 인정.
귀엽고 깜찍하고 약간 이런.
안 돼, 안 돼.
말도 안 돼.
돼지라는 단어가 나오려면 이 개, 돼지가 처먹네, 저. 이렇게 이렇게 돼야지.
맞아. 인정, 인정.
그리고
다 어떤 거냐면은 오히려 동성 친구보다 더 거리를 둬야 돼.
맞아, 맞아.
자기네들이 펄쩍 뛴다거나 그런 거는 대부분 다 그런.
어, 어, 어.
아, 근데 아까 승현 말한 거 계속 생각나. 페이스북 이런 영상 올라오면 야, 우린 아닌데 라고 올린 데가 존나
백타!
백타야.
진정한 남사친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아까 말했던 대로 계속 동성 친구보다 거리감이 더 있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서로에게 연인이 생겼을 때 그 거리감이 더 멀어져야 돼. 이런 내해로 간 사람이 있어. 친구인데 여자친구 남자친구 생겼다고 달라지는 게 더 이상한 거 아니야? 라고 말하는데 그거는 정말 완전 핑계예요, 그냥.
음, 남자친구 가운데서 곤란하게 하는 들은 다 위장이다.
응. 맞아, 맞아, 맞아.
딱.
콜몽들을 탁주가 맞아야 돼. 탁주가리를 존나 이이이 이렇게 되면서.
본인들 남친 여친 옆에 그런 위장 남사친 여자사친이 분명히 존재할 거란 말이죠.
아, 맞아, 맞아.
처단해야 합니다.
어.
아.
아시죠? 사전조사 하시고 처단하세요. <laughs> 싫으면 안 해야지.
어. 위장, 남녀 사친, 빠잉!
안 돼, 안 돼. <laughs>